안녕하십니까. EOCR New E 버전 3EZ 제품의 비밀번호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down 버튼을 눌러 시스템 config 메뉴로 이동합니다. Set 버튼으로 패스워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패스워드 화면에서 Set을 누르면 첫 자리가 깜빡거립니다. Up down 버튼으로 원하는 숫자를 지정하고 Set을 눌러줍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ESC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 표시가 초기 화면으로 되돌아옵니다. 비밀번호를 분실했을 경우에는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비밀번호 설정으로 이동하여 마스터 암호인 347을 입력해 줍니다. 여기서 다시 000을 입력해 주시면 더 이상 패스워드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상 EOCR New E 버전 3EZ 제품 비밀번호 설정 및 초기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